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 금요일 영적인 신비들 곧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십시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본문 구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듯이 당신 또한 영적인 신비들을 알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바울은 기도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러나 이것은 더 이상 당신만을 위한 기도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그것에 반응하고 당신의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이는 그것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신비들과 비밀들에 대한 통찰력을 갖기 원하시며 당신의 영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기업과 정체성을 보고 이해하는 빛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았습니다. 나의 이해의 눈이 밝아, 밝혀짐으로 나는 나의 부르심의 소망을 압니다. 영적인 실재들이 나에게 밝혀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며 나에게 속해 있는 모든 것을 압니다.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영의 반응이므로 이런 식으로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밀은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그들에게 밝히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당신이 당신의 인생에서 그분을 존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에 대한 계시를 당신에게 주시며 그분 자신을 특별한 방식으로 당신에게 알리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이것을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 우리는 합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또 우리가 독특한 존재요 부르심의 소망도 알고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약속한 모든 기업을 우리 것으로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을 실제로 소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 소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그것을 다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마지막 인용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보니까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주님이 우리를 계명을 지키든 안 지키든 우리를 사랑하시죠. 그런데 우리도 이제 주님을 알고 거듭나고 성령을 받았으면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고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할 때, 네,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아는 것만큼 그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자신을 나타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다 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더 친하게 여기시고 그를 더 나타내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누구를 안다는 것은 그냥 이름을 안다, 나 그 사람을 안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우리도 예, 부부간이나 친구나 우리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냥 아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부부같이 이렇게 더 오래 알 수도 있고 또 일평생 함께 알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아는 수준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시간만이 아니라 그 그야말로 친밀함에 있어서 정말 어, 서로 잘 알 수가 있죠. 그 이와 같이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고 성경을 안다고 하고 성령을 받았다고 하지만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래서 에베소 일 장 말씀처럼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첫 번째 목적이요. 두 번째 마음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내가 이 땅에 지음받은 목적이 무엇인가, 그걸 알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자녀에게 주신 얼마나 풍성한 것이 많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렇게 할 때 오늘 성경은 참고 성경에서 말한 것처럼 진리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또 성령께서 주님이 말하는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신다고 하였고, 성령은 세상으로부터 온 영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것들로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은혜로 음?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이 가장 큰 소원이 오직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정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그런 것을 우리의 진정한 소원이 되어야 되겠고, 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한 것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더 나타내리라고 말씀하신 그런 계시를, 그 하나님의 오묘한 계시를 날마다 더 받는, 더 많이 알, 알, 알고 더 하나님과 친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왕국의 신비들을 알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제 영이 알도록 밝혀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빛 가운데 걸으며 왕국의 신비들을 저희 세계에 나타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빛이 되어주시고 또한 저를 세상의 빛으로 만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